네, 안녕하세요. 동국토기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화분은 앞에 보이시는 이런 또 이제 또 국산 컬러 화분을 한 번 더 가지고 왔는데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그 이제 노마진특가로 국산 컬러 화분 한번 쭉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그게 또 의외로 또 많은 관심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2탄으로 한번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정말 또 토분들 많이들 애용하시는데, 확실히 아직까지도 이런 이제 또 컬러 유약을 또 좋아하시는 그런 이제 또 매니아층이 있다는 거를 제가 또 이제 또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이제 또 만족할 수 있게끔 또 이번에 또 노마진특가로 또 한번 또 저렴하게 구성을 해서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느끼셨다시피 지금 한번 이전에 보셨던 분들은 가격대가 진짜 엄청나게 지금 저렴하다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제가 또 세 개로 이제 구성을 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 화분 같은 경우에는 딱 정말 어떤 디자인 하나 이제 버릴 거 없이 다들 좋아하셨던 그런 디자인들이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사각형 형태의 이제 화분들, 굉장히 직사각형부터 해서 사각형임에도 불구하고 롱분 형태, 요런 애들 정말 많이들 좋아해 주셨고, 또 기본적인 요런 이제 일반적인 원형 형태도 좀 많은데 이렇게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자연스러운 느낌까지 연출이 가능한 요런 화분까지 있어가지고 정말 어떤 거 하나 이제 버릴 거 없이 다 좋아하는 그런 이제 디자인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연락을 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분 같은 경우에는 좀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견고하면서도 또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좀 튼튼한 화분 찾으시면은 이 화분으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컬러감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또 좀 실내에서 인테리어용으로도 이제 하시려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애용했던 그런 이제 화분 중에 하나니까 그런 거 이제 참고하셔가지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화분도 소개하기에 앞서가지고 먼저 이렇게 색깔 보여드리면은 요것도 이렇게 총 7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연두색, 이렇게 이제 혼합색하고 하얀색이랑 하늘색이 있는데, 요것도 지금 이제 재고 상황에 따라서 저희가 랜덤으로 구성해서 이제 색깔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먼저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화분은 245번입니다. 요것도 사이즈 먼저 보시게 되면은 지름 8cm에 높이는 7cm로 가격은 이제 3개 4,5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 화분 보셨던 분들은 지금 이제 엄청나게 네, 특가인 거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 먼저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고 안에 이제 넣었을 때도 종이컵이 쏙 들어가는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생각하셨던 그런 이제 콩분보다는 살짝 큰 사이즈라고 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데 조금 넉넉하게 미리 입고자 애를 이제 심어 놓으면 또 이제 꽉 차게끔 이제 키우는 그런 또 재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사이즈도 한번 많이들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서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확실히 요런 이제 컬러풀한 느낌의 유약이 발려져 있다 보니까 좀 토분보다 좀 깔끔한 거 원하시는 분들, 또 실내에서 키우시거나 그런 인테리어용으로 쓰시면은 네, 좋은 그런 이제 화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취미를 가지신 분들은 요런 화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화분이 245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246번입니다. 요것도 사이즈 먼저 보시게 되면은 지름 10.5cm에 높이는 7cm로 3개 6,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종이컵이랑 먼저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게 종이컵보다 이제 높이는 비슷하지만 옆으로 넣었을 때 이게 살짝 어느 정도 여유 공간이 남는 듯한 요 정도의 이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것도 이제 가장 기본적인 원형 디자인. 네, 그래서 정말 이제 호불호 없이 쓰시기가 좋은 그런 디자인으로 많이들 좋아하셨던 그런 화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들 쓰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딱 취향 저격이라고 하죠. 다리까지 달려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하늘색인데 요런 굉장히 영롱한 요런 유약 표현 자체가 워낙 좀 세련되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좀 많은 사랑을 받았던 화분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요 화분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요게 조금 두꺼운 편입니다. 화분 자체가 조금 두껍기 때문에 굉장히 좀 견고하고 단단한 느낌이라서 한번 사시면은 네, 완전 망치로 깨거나 떨어뜨리지 않는 이상 네, 그렇게 이제 깨지는 경우가 굉장히 드문 그런 이제 또 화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좀 튼튼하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화분이 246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247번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형 디자인이고요. 지름은 13cm에 높이는 11cm로 3개 15,000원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크기 대비 한 개 가격으로 따졌을 때 굉장히 지금 저렴하다는 걸 또 아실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일단은 종이컵이랑 먼저 사이즈 비교해보면은 요 정도 사이즈. 지름이 13에 높이가 11cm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종이컵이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의 한 중분 정도 되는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기본적인 원형 디자인이고 옆에 보셨을 때도 네, 굉장히 그냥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으로 쓰시기 좋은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리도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4개나 다리가 또 달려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또 배수나 통기성이 또 워낙 좋은 그런 화분이 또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디자인도 호불호 없이 정말 쓰시기가 좋고 어떤 화초를 심어놔도 좀 깔끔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이제 색 디자인이다 보니까 많이들 써주시는 부분도 있고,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초록색인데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조금 다크 그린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좀 이런 좀 어두운 톤, 그래서 밝은 식물들 좀 심어 놓으시면은 굉장히 또 돋보이게 만들기 때문에 이런 컬러감도 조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분이 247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248번입니다. 요것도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지름 14.5cm에 높이는 7cm로 가격은 3개 9,000원이 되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종이컵이랑 한번 비교해 보면은 키는 종이컵이랑 거의 비슷한 거의 7cm인데 넣었을 때 요 전이 14.5cm로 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양옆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보시게 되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들 좋아하시는 좀 원반 느낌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키가 낮으면서 전이 위로 쭉 뻗어 올라간 듯한, 그래서 이런 화분에 뭐 창다육이나 이제 뭐 바위솔 같은 거 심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그리고 또 합식하거나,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쓰시기 좋은 화분이고, 마찬가지로 다리가 이렇게 또 포인트로 달려 있기 때문에 이런 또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의 또 취향 저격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굉장히 정열적인 요런 이제 또 빨간색 유약인데, 확실히 요런 또 잔디랑 어울렸을 때 요런 빨간색이 굉장히 좀 톡 튀면서 네, 잘 어울리죠, 확실히. 이런 그래서 좀 요런 또 컬러감도 많이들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화분이 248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249번입니다. 요것도 지금 엄청난 이제 노마진 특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지름 20cm에 높이는 이제 12cm인데 거의 이제 대품분이죠. 근데 이제 3개 3만원에 지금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진짜로 지금 네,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제 손바닥 한 뼘으로도 이제 간신히 안 가려지는 그런 이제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높이도 12cm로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요 정도 느낌. 종이컵이랑은 거의 이제 비교도 안 되죠. 옆에 놓았을 때 요 정도 사이즈라는 거. 그래서 굉장히 좀 널찍널찍한 그런 이제 일반적인 원형 화분인데 다리까지 어느 정도 좀 높은 편이다 보니까 확실히 또 요런 데 또 매력적으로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요런 화분들 한번 또 대품분에 한번 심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이제 색상은 또 이제 노란색 컬러감이죠. 그래서 세 개로 저희가 구성할 경우에는 색상은 다 랜덤으로 해서 이제 7가지 색 중에 구성해서 이제 보내드리기 때문에 알록달록하게 지금 요즘 날씨 같죠. 굉장히 이제 화사로운데 요런 이제 컬러감 한번 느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이제 대품분 화분이 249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화분은 250번입니다. 요것도 사이즈 먼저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타원형이기 때문에 요 가로 길이가 14, 세로 길이는 11, 높이는 8cm로 3개 만원이 되겠습니다. 요것도 종이컵이랑 한번 비교해보면은 요런 느낌. 이제 높이는 종이컵보다 살짝 큰 키를 가지고 있는데 넣었을 때 종이컵이 딱 2개 정도 들어갈 것 같죠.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 옆에 이제 공간이 좀 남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고, 또 기본적으로 원형보다는 요렇게 살짝 가로로 긴 직사각형 형태나 타원 형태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거는 요런 거 이제 인테리어용으로 조금 장식용으로 쓰실 때 뭐 이제 창틀이나 공간이 좀 협소한 부분에 요런 또 특히나 요렇게 타원형이나 직사각형 형태의 또 화분을 많이 찾아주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많이들 또 써셨던 그런 이제 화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리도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좀 아담하지만 그래도 이제 지면이랑 조금 더 떨어뜨려 놓을 수 있을 요런 이제 아담한 다리까지 달려 있다는 거, 요 포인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디자인도 일반적으로 뚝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 약간의 이렇게 전이 살짝 이렇게 턱이 지죠. 그래서 그런 느낌까지 살려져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분이 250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251번입니다. 이것도 정말 예쁜 디자인으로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이제 화분이거든요. 일단은 사이즈 먼저 보시게 되면은 지름 11.5cm에 높이는 8.5cm로 3개 6,000원씩이 되겠습니다. 요것도 사이즈 먼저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종이컵보다 이제 살짝 큰 키를 가졌고 지름도 11.5cm로 종이컵이 이제 쏙 들어가고도 약간의 공간이 남는 정도의 사이즈라는 걸 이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요 디자인 이제 항상 제가 설명드릴 때 이제 소라 껍데기라고 이제 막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딱 뒤집어 놨을 때 마치 이렇게 소라 껍데기 같은 이제 모양을 형상을 하고 있어가지고 요런 이제 또 굉장히 귀엽고 아담한 이런 이제 디자인 때문에 정말 많이들 좋아해 주셨던 그런 이제 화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또 말씀드렸다시피 요 화분 자체가 굉장히 또 튼튼하기 때문에 요렇게 두께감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또 요런 또 견고하고 단단한 거 좋아하시면은 확실히 요런 화분으로 한번 써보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다리도 이렇게 또 뾰족뾰족하게 나 있는 네, 형태의 다리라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251번 이제 3개 6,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252번입니다. 요것도 사이즈 먼저 보시게 되면은 지름 18cm, 높이는 이제 10cm로 가격은 3개 15,000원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정말 많이들 좋아하셨던 이제 디자인인데요. 지금 노마진 특가로 굉장히 또 저렴하게 만날 수 있는 기회니까 이제 쓰셨던 분들도 한번 미리 좀 더 쟁여놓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비교해보면은 종이컵보다 이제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한 중대품 정도, 네, 대품까지는 아니고 한 중대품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종이컵에 넣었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여유 공간이 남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딱 위에서 봤듯이 이 화분 자체는 이 전이 굉장히 특이하죠. 일반적인 원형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조금 꼬물꼬물 이렇게 사람이 손으로 주물럭한 것 같은 듯한 그런 이제 표현을 했기 때문에 또 원형 말고 또 이런 형태로 또 자연스럽게 심어놓은 연출하고 싶어 하시는 구독자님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이들 써셨던 그런 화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옆모습도 보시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그런 이제 둥근 표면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자연스러운 울퉁불퉁한 느낌, 주물럭주물럭한 느낌이 이제 물씬 나는 그런 이제 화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리를 좋아하시는 또 분들을 위해서 취향 저격한 이런 또 다리까지 있다는 거. 그래서 위에서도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의 화분에도 한번 심어 놓으시면은 조금 더 기존에 느꼈던 그런 일반적인 포트 형태의 또 화분보다는 다른 분위기 또 연출이 가능하니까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화분은 253번입니다. 이것도 사이즈 먼저 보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좀 타원형 형태이기 때문에 가로 길이가 18cm고 세로는 9cm, 높이는 이제 7cm로 가격은 이제 3개 7,500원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사이즈 한번 비교해보면은 이렇게 키는 조금 낮은 편인데 안에 이제 넣었을 때 요 이제 길이가 워낙 이제 길다 보니까 종이컵에 이제 하나 한 3개 정도 들어갈 것 같죠. 그래서 그 정도의 이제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이런 느낌, 약간 옆에서 보면은 그런 이제 돛담배 같은 느낌이 이제 좀 포인트인 그런 이제 화분인데요. 위에서 보셨을 때도 이제 타원 형태이고 살짝 울퉁불퉁한 느낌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연출을 도와주는 그런 이제 효과가 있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밑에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다리가 조금 달려 있기 때문에 그 밖에 바닥에 이제 지면이랑 조금 더 떼어 놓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효과가 있는 이런 포인트까지 한 번 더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이제 화분이 이제 노란색, 네, 노란색인데 이런 이제 컬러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세 개 구성이기 때문에 컬러감은 이제 또 랜덤으로 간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분이 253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254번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타원형 형태이기 때문에 가로는 23.5, 세로는 11, 높이는 7cm로 가격은 이제 3개 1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대품 정도의 이제 사이즈인데 그거 대비 이제 지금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걸 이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이 보시게 되면은 조금 키가 낮은 편인데 요 위쪽으로 이제 전이 쭉 펴져 있기 때문에 종이컵이 이제 하나로 들어갔을 때도 한 3개, 4개 반 정도 들어갈 것 같은 듯한 그 정도의 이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에서 보셨을 때 일반적인 원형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살짝 살짝 다 주물럭한 듯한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고 굉장히 좀 자연스러운 연출 가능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느낌, 그리고 마찬가지로 조금 약간의 타원형 형태이기 때문에 좀 공간이 협소한 곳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조금 애용하시는 그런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옆에서 보셨을 때도 이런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쭉 돌려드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약간 지면에서 떼어놓을 수 있을 듯한 이런 이제 아담한 또 다리까지 달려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배수나 통기성까지 굉장히 좋은 화분 중에 이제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분이 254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255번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가로 길이가 27cm에 세로 길이는 11, 높이는 7cm로 네, 3개에 이제 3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요것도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요런 느낌. 네, 종이컵보다 이제 키가 조금 낮은 사이즈인데 안에 이제 넣었을 때는 네, 종이컵이 거의 딱 4개까지도 들어갈 것 같죠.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딱 종이컵 4개 정도 들어가면 꽉 찰 것 같은 듯한 그런 굉장히 널찍널찍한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요거는 기존에 보여드렸던 화분보다는 조금 더 깔끔한 느낌, 하지만 일반적인 그런 원형 형태는 아니고 약간 요런 또 자연스러운 느낌까지 또 표현이 되어 있는 화분이라는 거 보셨을 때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겠고, 옆모습도 보셨을 때는 네, 요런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한 바퀴 쭉 돌려드리고, 네, 그래서 좀 더 깔끔한 느낌이지만 네, 그래도 자연스러운 연출 좀 하고 싶다 하시면은 요 화분으로 이제 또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또 전이 이렇게 펼쳐져 있냐, 이렇게 안으로 딱 쭉 올라가 있냐, 그런 또 디테일한 차이도 있으니까 그런 거 영상 천천히 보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밑쪽도 이렇게 약간의 깎은 다리로 이제 표현을 해서 표면이랑 이제 떨어뜨려 놓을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요 화분이 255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256번과 257번입니다. 요거는 이제 디자인은 사각형으로 동일하고 사이즈만 다르기 때문에 좀 빠르게 설명을 묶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6번이고요. 가로 세로 10.5cm에 높이는 8.5cm로 이제 3개 가격이 7,500원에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지금 또 굉장히 저렴한 이제 가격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고요. 종이컵이랑 사이즈 한번 비교해보면은 요런 느낌. 네, 키는 이제 종이컵보다 살짝 크지만 안쪽에 넣었을 때 종이컵이 이제 쏙 들어가고도 약간의 공간이 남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진짜 많이들 좋아해 주셨는데 사실은 요렇게 또 반듯한 정사각형 화분이 저희 이제 동국토기에서도 몇 개 없거든요. 네, 그래서 거의 사각형 화분만 손에 꼽아도 한 10개 정도가 조금 될까 말까인데 그만큼 이제 확실히 사각 화분이 만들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또 항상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또 기다렸다는 듯이 많이들 연락을 주시곤 합니다. 네, 그래서 요런 굉장히 반듯한 느낌의 사각형 화분, 그래서 요런 또 꼭지점마다 이렇게 또 안정적으로 또 다리까지 달려 있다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고요. 확실히 요런 이제 사각형 화분은 이렇게 한 10개, 한 10개, 20개 정도 이렇게 반듯하게 정리해 놨을 때 굉장히 이제 깔끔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정리정돈 하는 거나 이제 좀 그런 공간 또 협소한 곳에서 키우시는 분들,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확실히 원형보다는 요런 이제 또 사각형 화분을 많이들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정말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사이즈였고, 옆에 가시게 되면 이제 조금 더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지름은 13cm에 높이는 11cm로 가격은 이제 3개 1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종이컵이랑 비교해보면은 이제 한 중대품 정도 이제 사이즈이기 때문에 종이컵에 이제 한 1.5배 되는 이제 키를 가졌고, 안에 이제 넣었을 때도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 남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디자인은 반듯한 이제 사각형 디자인에 이렇게 쭉 떨어져서 꼭지점마다 안정적인 다리까지 있다는 거. 디자인 이제 동일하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해드리면은 요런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한번 동시에 보여드려야만 또 체감이 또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네, 그래서 원하시는 이제 사이즈 보시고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화분이 258번입니다. 이것도 사각형 화분인데 오히려 이제 키가 조금 더 높죠. 그래서 조금 롱분 형태로 쓰실 수 있을 그런 이제 화분 중에 하나가 되겠고, 네, 지름 16cm, 높이는 이제 17cm, 3개 하시게 되면은 지금 42,000원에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만 보시면 아시다시피 거의 이제 대품분 이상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는 지름이 요 정도지만 높이가 더 높기 때문에 요런 느낌. 네, 그래서 엄청나게 이제 큰 화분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고, 옆에 종이컵이 굉장히 아담해 보이죠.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 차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일단은 위에서 보시게 되면 또 정사각형 이제 반듯한 사각형인데, 네, 높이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좀 요런 또 느낌에 굉장히 좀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고가 저희가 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두 세트, 세 세트 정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좀 빠르게 연락 주셔야만, 네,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딱 원하시면은 딱 보시고 요 화분은 좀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이즈 대비 지금 좀 한 개로 이제 또 쳐보면은 지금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는 걸 아실 수 있기 때문에, 네, 많이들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화분이 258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259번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타원형 형태고요. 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가로가 14.5cm에 세로는 7.5, 높이도 이제 7.5cm고 가격은 이제 3개 7,500원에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높이 보시게 되면은 딱 아담한 사이즈의 이제 종이컵 정도의 이제 높이지만 넣었을 때는 종이컵이 딱 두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은 그 정도의 이제 용량감을 가진 사이즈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런 또 타원 형태가 또 직사각형 형태이기 때문에, 네, 또 딱 매니아층들이 딱 두터운 그런 이제 화분 디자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요것도 지금 컬러감이 혼합색인데 요것도 굉장히 영롱하면서 매력적인 컬러감이죠. 그래서 요런 느낌. 그래서 다리도 보시게 되면은 4개가 다 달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네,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화분 중에 하나가 되겠고, 요런 디자인들도 정말 많이들 좋아해 주셨기 때문에 바위솔 키우시거나 이제 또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또 합식하시는 분들이 요런 데 또 많이들 심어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번 기회에 분갈이 여기다가 한번 해보시면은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화분이 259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260번입니다. 요게 진짜 직사각형 화분이죠. 네, 먼저 사이즈 보시게 되면 가로 28.5cm에 세로는 7.5, 높이는 10cm로 이제 3개 가격이 42,000원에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지금 가격, 지금 크기 대비 지금 가격이 굉장히 지금 저렴한 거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재고가 지금 한 2세트, 3세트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마음에 드시면 빠르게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 보시게 되면 종이컵이 이렇게 하나, 한 둘, 한 4개 정도 들어갈 것 같죠. 그래서 그 정도의 이제 사이즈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 높이도 10cm이기 때문에 종이컵보다 이제 살짝 큰 높이라는 거. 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정말 그냥 깔끔한 직사각형 형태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정말 손색이 없는 그런 디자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서리마다 이렇게 또 꼭지점에 다리가 딱 4개씩 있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화분 중에 하나가 되겠고, 또 직사각형이 이렇게 또 멀기 때문에 구멍이 또 이렇게 두 군데 뚫려 있는 것도 굉장히 또 식물한테 좋은 그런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그만큼 배수나 이런 이제 또 통기성까지 신경 쓴 디자인이다 라는 거를 네, 딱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인기가 굉장히 많은 화분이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이제 마지막 화분인데, 요것도 정말 인기가 많았던 화분입니다. 사각형 롱분이고요. 가로 세로는 10.5cm에 높이는 14cm로 이제 3개 가격이 15,000원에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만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이제 중분 이상 되는 그런 이제 화분이라는 거를 이렇게 종이컵이랑 비교해 봤을 때 바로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안에 넣었을 때도 종이컵이 이렇게 싹 들어가는 사이즈라는 거. 네, 그래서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이제 사각형 화분인데 키가 큰 롱분 형태다 보니까 사실은 요런 디자인은 또 쉽게 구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항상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정말 좀 많은 관심을 주셨던 그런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키가 있는 아이를 이제 키우신다거나 조금 수영지는 애들, 이게 늘어지는 애들도 키우실 때 요런 또 롱분 많이들 찾아주시는데, 요런 데 한번 네, 분갈이 해보시면 정말로 깔끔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런 또 7가지 색상 또 알록달록하게 저희가 랜덤으로 보내드리니까 만나보시면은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요런 사각형 롱분은 네, 정말 저희 동국토기에서도 몇 개 없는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번 기회에 만나서 네, 실내 인테리어 조금 깔끔하게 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화분이 261번 화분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국산 컬러 화분 노마진특가 2탄으로 한번 구성을 해봤는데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디자인이 굉장히 다양한데 어떤 디자인 하나 진짜 빼놓을 거 없이 다 실용적이고 깔끔하고 알뜰했죠. 네, 그래서 요런 기본적인 사각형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원형, 그리고 요런 또 자연스러운 연출까지 할 수 있는 요런 화분의 디자인들까지 정말 좀 다양하게 잘 모여 있었고, 또 7가지 색상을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굉장히 좀 알록달록 하잖아요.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한번 실내 인테리어 하시면은 그 분위기가 갑자기 확 이제 화사해진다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꽃들도 많이 좀 지기도 했는데 또 요런 또 컬러감 있는 화분으로 한번 또 분위기 한번 또 전환해 보시면은 네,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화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